안녕하세요, 잠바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실험실, <coughs> 저희가 그럼 공주 만들기를 도전해 볼 건데요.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크로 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저희 강아지. 일단 땅을 만들고요. 바다, 강하면 바다가 생기고요. 하고 에너지를 이렇게 딱 해줍니다. 그럼 생명, 땅, 사람이 되고요. 사람을 일단 두 개, 세 개 만들어줍니다. 사람하고 사람을 합쳐서 사랑을 만들고요. 그리고 땅을 만든 다음에 물하고 불 해가지고 수증기, 그리고 공기를 섞어서 구름 한 다음에 물을 섞어서 비를 해준 다음에 식물을 만들고, 그렇게 거기서 나무를 합니다. 그 다음에 땅, 마그마를 만들어주세요. 두 개, 하나, 둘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철과 돌이 되죠. 두 개를 합치면 칼날이 됩니다. 칼날하고 나무를 하면 검이 되죠. 검하고 사람입니다. 전사. 하표. 사랑과 전사를 하면, 아니 잠깐, 사랑을 오늘 목표를 바꿔야겠어요. 목표는 왕자입니다. 그리고 전사와 사랑을 해줍니다. 공주, 공주와 공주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사랑을 해주시면 따다단 딴딴따단 딴따다단 따다단 따다단. 그 다음에 보너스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잠. 잠은 일단 밤이 있는 사람들은, 밤이 있는 사람들만 이걸 보세요. 밤하고 사람이었나? 그리고 도구도 꺼내주시고, 도구. 그럼 잠이 되죠? 도구 버려. 잠자는 숲속의 공주 나옵니다. 그리고 합쳐주면, 이거 맞는데? 어쨌든 잠자는 숲속의 공주하고 잠, 그리고 공주, 왕자였습니다.